안녕하십니까. 경북 경주소방서 일일구 구조구급센터에서 근무하고 있는 소방장 김형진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저는 그 경주 관내에서 발생하는, 네, 저는 화재 진압 및 인명구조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. 저희는 이제 항상 태풍 대비해서 비상근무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또 비상근무에 임해서 피해 우발, 피해 우려 지역에 이제 저희가 전진 배치해 나가서 이십사 시간 계속 출동 대기 근무를 하였습니다. 아, 늘, <laughs> 늘 하던 거라서 힘든 것보다는 이제 당연한 임무라고 생각하고 숙명이라 생각하고 근무하고 있습니다. 아무래도 수면인 것 같습니다. 이십사 시간 근무하다 보면 사실 잠이 부족한 게 제일 크기 때문에 퇴근하고 빨리, 최대한 빨리 집에 가서 이제 씻, 씻고 빨리 취침하는 것 같습니다. 어, 일단은 저희는 일단 분위기가 너무 좋아서 근데 팀장님 지시 아래 일사불란하게 움직이고 또 끝나면은 저희가 잘한 점 못한 점 서로 얘기하고 다음엔 더 잘해보자 이런 식으로 근무하고 있습니다. 아, 많이 필요합니다. 사실 집에서, 집에서 쉬는 것도 좋지만 이제 대원들끼리 이렇게 또 가치 충전소처럼 이렇게 나와서 야외로 나와서 아니면 또 저기 다른 곳으로 여행을 가서 이렇게 힐링하는 게 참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네, 아주 재밌게 잘 놀고 푹 쉬었습니다. 어, 저는 저기 숲 걷기가 제일 좋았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저기 곤돌라 관광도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. 아, <laughs> 사진을 별로 많이 못 찍었습니다. 날씨가 조금 안 좋아서 오늘 만약에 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습니다. 오늘 날씨가 좋네요. 아, 무조건 추천합니다. 지금 벌써 추천했습니다. <laughs> 아, 기회만 된다면 저는 또 언제든지 또 신청해서 오고 싶습니다. 지금도 현장하고 일선에서 고생하시는 소방관님들 고생 많으십니다. 항상 안전에 유의하시고 또 쉬는 날에는 또 푹 쉬시고 또 좋은 기회가 생기면 가치 충전소 충전온 프로그램 통해서 많은 휴식과 힐링을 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대한민국 소방관 화이팅! 가치 충전소 충전 온!